마지막 정당 발언입니다. 기본소득당 신지혜 최고위원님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기본소득당 최고위원 신지혜입니다. 네, 윤석열 정부에 대한 국민의 분노만큼이나 오늘 날씨가 너무나 뜨겁습니다. 이 더운 날에 열불나는 말 하나 떠올려 보겠습니다. 여당의 협상력을 높이기 위해 대통령 권한인 거부권을 적극 활용해라. 지난 오월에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의힘 초선 의원들을 불러놓고 했던 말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제 아무리 거부권을 행사하고 각종 핑계를 대도 국민은 알고 있습니다. 진짜 위헌을 저지르고 있는 자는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것을 말입니다. 네, 지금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가 한창인데요. 윤심이 콕 집은 후보가 있는 것 같죠? 네, 얼마 전 원희룡 후보가 유세에서 영화 대부의 대사를 인용했습니다. 적과 화해를 주선하는 자가 있다면 그 자가 바로 배신자다. 채상병 특검법에 대해서 여지를 열어놓고 있는 다른 후보를 두고 하는 말인 것 같은데요. 근데 저는 채상병 특검법을 요구하는 국민을 적으로 돌리겠다는 선전포고로 들리는데 동의하십니까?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찬성하는 채상병 특검법을 국민을 적으로 돌리겠다고 이야기하는 이 대통령을 그 자리에 가만히 놔둬도 되겠습니까? 국민의힘도 정신 차려야 합니다. 윤석열 대통령의 시간을 줄이겠다고 맘먹은 우리 국민들의 분노를 몸소 느끼고 있다면 거부권 남발하는 대통령과 재빨리 손절하십시오. 그렇지 않다면 박근혜 탄핵 이후보다 더 냉혹한 시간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. 기본소득당은 민심의 경고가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에 닿을 때까지 국민의 손을 맞잡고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